안녕하십니까. 리스인 렌트인의 강영진 대리가 여러분들에게 또 다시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수입차 중고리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며칠 전에 부산을 갔다 왔어요. 부산을 왜 갔느냐? 까이엔 하이브리드를 출고시켜드리기 위해서 간 건데요. 그 까이엔 하이브리드가 2010년 10월식, 그러니까 지금부터 대략 한 출시된 지 100일 정도 된 따끈따끈한 출고가 갓 된 중고차였습니다. 이렇게 왜 사람들이 중고차 리스를 하느냐라고 여쭤보시면은 금액대가 보다 저렴한데 더 높은 등급의 차를 탈 수 있어요. 혹은 까이엔 하이브리드처럼 정말 물량이 적은 물량들 있죠. 그런 물량들을 보다 빠르게, 보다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중고차 리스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약이 하나가 붙는데요. 이 중고차 매물 아무거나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동차가 등록된 지 5년 이하, 그리고 현금 차량만 중고 리스를 도와드릴 수가 있는데요. 근데 때때로는 자동차가 등록된 지 7년 이하, 10만 킬로 이하 이 차량도 되는 거예요. 마세라티 혹은 슈퍼카 그런 차들은 감가가 엄청난데요. 그냥 차를 사서 시동만 걸어도 그 순간 감가 몇백 몇천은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런 조금 감가가 심한 차 혹은 슈퍼카 이런 거를 타고 싶으신 분들은 중고리스를 많이 선택을 하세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미 중고 가격대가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잖아요. 그렇게 형성이 되어져서 합리적인 가격대를 이루고 있는 중고차를 잘 get하시면은 보다 똑똑한 소비자가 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 중고차 리스가 그래도 어떻게 따져보면 리스잖아요. 그러면 사업자분들이 유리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 또 막상 그런 것도 아니에요. 차병이 심하신 분들 있죠. 기변을 뭐 본인은 1년마다 해야 돼, 6개월마다 해야 돼, 2년마다 해야 돼, 이렇게 차병이 심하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요. 그 이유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월 납입료를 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잔존가치가 세팅이 되어 있잖아요. 잔존가치를 뺀 나머지 금액을 차량 이용료로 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거예요. 어느 정도 가격이 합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이미 그 가격을 형성되고 있는 중고차에다가 그 다음에 보다 그거를 또 잔존가치를 남겨놔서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리스를 탈 수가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제는 조금 이해가 되시고 감이 오시는 거죠. 또 제약이 하나 있어요. 그 차로 바로 진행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 말은 또 뭐예요? 그러니까 그 차를 구해왔잖아요. 이제 그 차가 진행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캐피탈에 그거를 따져야 돼요. 자동차 등록증과 성능 상태 점검표만 있으면은 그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이제 차도 구했고 그 다음에 차로 진행 여부도 파악을 했고, 그 다음에 심사를 보는 건데요. 심사란 무엇이냐? 그 차를 계약 기간 동안 운용할 수 있을지 없는지에 대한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걸 판단을 하는 거는 캐피탈사가 하는 거고요. 여기서 제 역량이 한번 이렇게 뿅 하고 발휘되는데요. 심사가 좀 꼬이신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코로나이기도 하고 나이가 어리시기도 하고 재직 기간이 짧기도 하고 뭐 기대출 내역이 있기도 하고 이렇게 베베베베베 꼬여 있을 수 있어요. 그 꼬여있는 심사 저 강영진 대리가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제 전문이고요. 그것 때문에 제가 이 바닥에서 계속 유명하게 살아남고 있는 이유입니다. 바로 문의주세요. 이제 다음 작업입니다. 이제 계약을 해야 되는데요. 대면 계약서를 제가 직접 고객님한테 가서 받아오기는 하는데 제일 베스트인 방법은 중고차 상사에서 직접 만나는 거예요. 그 차를 확인을 하고 저와 계약서를 쓰고 자금 집행을 진행하는데요. 여기서 또 자금 집행이란 무엇이냐? 캐피탈에서 중고차 상사로 차량 대금을 입금해주는 그런 행위를 자금 집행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쉽게 말하면은 이제 차 살 돈을 빌려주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또 하나가 필요합니다. 바로 자동차 이전을 해야 되죠. 이제 그 중고차 상사에서 고객님 캐피탈 명의로 차가 바뀌었기 때문에 차 명의를 이전을 시켜야 되는데 그런 거 본인이 직접 하시거나 그러시면 귀찮으시잖아요. 저랑 중고차 딜러분께서 편안하게 바로 가실 수 있도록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드는 비용이 있습니다. 중고차를 사면 무조건 매도비를 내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부가적으로 드는 비용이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아요. 근데 그런 거 가영준 대리가 통 크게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는 어떻게 보면은 다 세팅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좋은 썬팅 그런 거 발라드리는 것보다는 통 크게 골프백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원하시는 뭐 상품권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비공식적인 수당을 받으시면서 기분 좋은 출고가 될 수 있도록 가영진 대리가 통 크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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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하겠습니다. 기분 좋은 출고가 되실 수 있도록 발에 불이 나게 뛰어다니겠습니다. 이상 리스인렌트인의 가영진 대리였습니다. 24시간 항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